게임 팬과 소통하는 롤큐플레이.
안녕하세요, A후라입니다. 자, 오늘은 카지노 습격을 한번 해볼 건데 모두가 싫어하는 목표물 현금이 여기 딱 있습니다. 오늘 왜 이걸 하려고 하냐? 바로 적자 습격 해보기. 가장 돈을 못 버는 현금과 가장 많이 깎이는 공격 전술 등등을 합쳐서 최대한 돈을 적게 벌어서 적자를 한번 봐볼 건데요. 자, 우선 제가 카지노 준비하는데 이만 오천 달러가 들어갔죠? 우선 이만 오천 달러 들어갔고 공격 전술을 노멀 난이도로 할 겁니다. 그러면은 얻을 수 있는 수익조차 줄어들죠. 자, 일반 난이도로 딱 할 거고요. 총잡이 운전사 해커를 최대한 비싼 애들로만 쓸 겁니다. 그런데 이게 십, 십, 십으로는 못하는 게 여기에 십 퍼센트가 여기 체스터 맥코이라는 친구고 여기에 십 퍼센트도 마찬가지로 체스터 맥코이예요. 이거를 같은 애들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구 퍼센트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차량을 얘로 하면은 좀 많이 안 좋은데 <laughs> 운전사는 에디터로 합시다. 론자바는 솔직히 너무 싫어요. <laughs> 자, 총잡이에다가 체스터 맥코이, 해커도 에비 슈왈츠먼으로 이렇게 딱 고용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총잡이랑 운전사 해커가 가져가는 몫이 이십구 퍼센트가 되고요. 거기다가 레스터 몫도 있죠. 레스터 몫이 아마 오 퍼센트인가 했을 겁니다. 그러면은 삼십사 퍼센트가 우선 깎여 나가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제가 강화장갑부터 해가지고 살 수 있는 거는 전부 사서 준비를 해볼게요. 자, 강화장갑 하는데 칠만 달러 들어갔고요. 굴착기 하는데 십만 달러 들어갑니다. 보안증 십오만 달러, 지금까지 삼십이만, 오십이만 달러, 칠십칠만 달러, 칠십칠만 달러에다가 아까 제가 준비하는데 이만 오천 달러 썼으니까 칠십구만 오천 달러예요. 제가 이거를 두 명이서 해서 칠십오 퍼센트를 다 받아도, 아, 팔십오 퍼센트를 다 받아도 아마 못 벌 금액이 아닐까 싶은데, 게다가 저는 피날레 때 진짜 정말 최소한으로만 챙겨올 겁니다. 그러면은 아마 십만 달러도 못 챙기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준비부터 싹 다 마친 다음에 한번 피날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피날레로 바로 스킵하도록 하죠. 자, 이렇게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어, 가면은 어차피 돈도 안 들고 쓸데없으니까 안 해놨고요. 어, 이렇게 전부 준비를 한 결과 플레이어 몫이 백삼십구만 오천구백 달러밖에 안 됩니다. 제가 최대한 많이 받는다고 해도 오십오 퍼센트, 절반 정도밖에 못 받거든요. 저거의 절반이 한 칠십만 달러가 살짝 안 됩니다. 이미 적자가 났어요, 저는. <laughs> 아, 그런데 또 제가 여기서 차량 개조를 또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원래는 그냥 방탄 타이어만 하려고 일 단계 업그레이드만 했거든요. 그게 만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돈을 최대한 많이 써보자 해서 삼 단계를 다시 했더니 이만 오천 달러가 또 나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일 단계, 삼 단계 한번 업그레이드해서 삼만 오천 달러 나갔고, 여기서는 삼 단계만 업그레이드해서 이만 오천 달러만 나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가로 육만 달러를 더 썼어요. 팔십오만 오천 달러를 썼습니다. 자, 그리고 여-, 저는 여기서 십오 퍼센트만 받고 나머지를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드리면 얼마나 손해가 크게 나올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피날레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여기도 돈 쓰는 게 더 있었네요. 자, 교체 이동수단 이만 달러, 그리고 총잡이 유인책 삼만 달러, 추가로 오만 달러를 썼죠. 그러면 구십만 오천 달러를 썼네요. 이미 몫의 대부분을 써버렸습니다. 저기서 남는 게 사십구만 오천구백 달러밖에 없어요. <laughs> 근데 그것도 이분들한테 다 줄 거예요, 저는. 자, 저는 십오 퍼센트 받고 나머지 <laughs> 팔십오 퍼센트를 다 드렸습니다. 아, 과연.
Later.
야, 이거 오랜만에 본다. 폭발물이다. 터져라! <laughs> 와우, 이제 못 나가죠, 일로. 자, 우선 최대한 빨리 진입해서 다 죽여버리고. 자, 헤드샷 하지 마세요. 최대한 돈을 조금 벌 겁니다, 저희는. 자, 두 명 뒤에 봐주고. 두 명 뒤에 봐줘. 자, 자리 잡고. 자, 하나, 둘, 셋. 좋구요. 자, 폭탄 설치해 주시고요. 아, 일사불란하구만. 음, 아주 좋아. 자, 뒤로 빠지시고. 아니, 전, 전화가 번호가 너무 많아. 나와, 밖으로 나와! 밖으로 나와! 나오라고! 뭐 하는 거야? <laughs> 자, 여러분, 카트에서 현금 뭉치 하나씩만 챙기세요. <laughs> 이만 삼천오백 달러 안 되네요. 조금 더 챙깁시다, 여러분. 아, 노란색으로 떠야 돼? 우선 기다려봐. 어디까지 챙겨야 되나 보자. 아, 그래. 노란색 원이 안 떴구나, 아직. 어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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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가, 이제 나가. 떴어, 떴어. 십육만 사천오백 달러 떴어. <laughs> 개 조금 떴어. <laughs> 야, 그리고 여러분, 이제 저희는 최대한 맞으면서 버티면서 나갈 겁니다. 제가 제일 많이 챙겼으니까 제가 제일 앞에 나가면서 최대한 버텨볼게요. 여기서 더 깎아봅시다. 날 쏴라! 날 쏴! 그래, 더 쏴! 더 쏴! 나는 그냥 돌격할 거야! 나를 쏴! 어, 잠깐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laughs> 너무 아파! 제가 지나갈 테니까 제가 지나가고 나면 다 죽이세요. <laughs> 다 죽여! 얘네 이제 죽여! 오케이. 자, 올라갑시다. 카, 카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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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키. <laughs> 카드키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저부터 올라갈게요. 자, 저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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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부터. 저 맞으면서, 저 지나가고 나면 죽이세요.
방탄복 다시 써주고 <laughs> 제 뒤에 따라오면서 다 죽이시면 됩니다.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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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저, 이제 더 맞을 수 있으려나? 잠깐만, 내 건 다 깎였나? 잠깐만요, 저 스낵 좀 먹을게요. 오, 야, 오케이. 저 더 맞아볼게요. 어, 더 안 깎여요? 나 맞아도 안 깎여? 어, 오케이. 다른 사람들 가봐. 다른 사람들 가봐. 다른 사람들 가봐. 다른 사람들 맞으러 가도 안 깎이나요? 다른 분들 맞아도 안 깎여요? 어, 이, 이게 최저다. 이게 최저 금액이다. 자, 이제 뒷문으로 나가세요. 뒷문으로. 정문으로 해놓긴 했는데 그냥 일로 나가. <laughs> 자, 이제 대충 다 죽이면서 갑시다. 나 체스터 맥코이 총, 체스터 맥코이 총은 처음 쏘봐 지금 카습하면서. 시민차 오면은 그거 좀 타고 와요. 어, <laughs> 경찰, 오, 뭐야! <laughs> 아씨. 아니, 쟤 왜 날아가? <laughs> 방금 내가 뭘 본 거야? <laughs> 어씨, 야, 차가 너무 안 좋아 이거. 어우 씨, 근데 여기서 더 깎이지도 않는다 진짜. 돈이 그렇게 많는데도. 자, 빠른 클리어를 위해, 위해 이제 헬기를 타고 나갈 건데요. 헬기가 떴나요? 떴네요. 아, 편하게 갈 수 있겠다. 그냥 깨 이거. <laughs> 귀찮아. 어차피 많이 맞아서 이제 더 맞아도 돼. 빠르게 타세요 여러분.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쟤. 오, 뭐야. <laughs> 여러모로 진짜 레전드다. 이 레게노다 이거 진짜. 자, 이제 끝내도록 합시다. 아, <laughs> 팔만 이천이백오십 달러. 와, 잠깐만 생각해보니까요, 팔만 이천이백오십 달러가 저희의 수익이 아니에요. 저기서 애들이 떼가요. 직원들이 한 이만 팔천 달러 정도는 가져가거든요. 저희가 얻는 총 금액은 오만, 오만, 오만 사천 달러. <laughs> 자, 이렇게 카습 완료! 폭발이 안 된 게 아쉽네요. 제가 준비하느라 쓴 금액이 구십만 오천 달러였습니다. 실제 수입 오만 사천이백팔십오 달러고요. 그중에 팔천백사십 달러를 받았네요. 제가 번 돈이 팔천백사십 달러입니다. 저는 팔십구만 육천팔백육십 달러를 손해를 봤습니다.
쟤네들 가져간 돈도 막 칠천 달러, 팔천 달러 이거밖에 안 해. 와, 뭘 기뻐하는 거야 대체. 아, 근데 저 말고 다른 분들은 이득이에요. 어차피 저분들은 돈을 쓴 게 없거든요. 나만 썼어요. 자, 이렇게 오늘 적자 카습 최대한 조금 벌어서 엄청난 적자를 내보기, 아, 해본 결과 최대한 <laughs> 손해를 보려면은 거의 구십만 달러까지는 손해를 볼 수 있었네요. 와, 대박이었습니다 진짜. <laughs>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 후!